안녕하세요. 전기오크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게임은요, 호러 어드벤처라는 장르의 기억소녀라는 게임을 준비해왔어요. 어떤 게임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항상 하는 것처럼 일단 해보는 거죠. 기억소녀라. 그러면은 주인공이 여자겠죠? 기억을 원해. 기억을 원해. 웬 기억을 원하지? 아, 행복한 기억을 원해. 어? 내가 이거 이 게임 했었나? 아닌데. 상처 없는 몸을 원해. 이거 시작부터 심상치 않은데요? 행복한 기억과 상처 없는 몸을 원한다는데? 우리들에겐 없는 그들만의 것을. 모으고 싶어. 기를 모으고 싶어. 돈을 모으고 싶어. 본 것 같은 기분이 들죠? 저도 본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착각인가? 사진 촬영일. 가족과 함께 사진을 찍는 날. 아, 본 것 같지? 아니, 본 거 아니네요. 처음 보는 거네. 이날 가족 사진을 찍는 날이랍니다. 이날 우리들은 가족 사진을 찍었다. 뭐지? 미우 주인공인가? 여기는 어디지? 여기가 어디고, 납치당했나? 납치를 당한 것 같아요. 시작이네요. 게임 시작. 시프트 눌러봤는데, 오케이. 빨리 뛰는 기능 같은 건 없어요. 그냥 기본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아, 기본 이동 속도 이렇게 빠르면 불안한데? 시프트가 도망치는 달리기 기능이 없어요. 세이브를 먼저 합시다. 이런. 아, 제한 세이브네요. 망했다. 아, 나 제한 세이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월간 잡지가 진열되어 있습니다. 항아리 안에는 기름이 들어있습니다. 흙이 들어있습니다. 찻 주전자가 놓여있습니다. 가져갈까요? 이런 거 다 가져가야죠, 무조건. 아이템. 차를 끓이기 위한 식기, 능력을 보여주는 거임, 오늘. 아, 그러게요. 능력을 제가, 어이, 뭐야, 이거 깜짝이야, 이씨. 놀래라. 뭐 인형을 이런 데도 배치를 시켜놨어, 이렇게.
인형이 너무 갑작스럽게 이렇게, 아니, 인형을 저 멀리서 이렇게 천천히 보여줘야지. 갑자기 아니, 까만 화면에 갑자기 인형을 이렇게 탁 보여주면 사람이 놀래지. 아우, 조심합시다. 괜히 쓸데없는 게 놀랄 수가 있어요. 인형. 나도 알아, 인형 있는 거. 골판지 안에는 일본 인형이 들어있습니다. 또 한번 볼게요. 놀라지 마세요. 골판지 안에는 일본 인형이 들어있습니다. 어이, 뭐야? 어? 두 번 누르는 게 다르네? 잘 보니 일본 인형 소매에 성냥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헐, 대박! 성냥을 얻었습니다. 와, 이 게임 장난 아니다. 아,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아, 이거 긴장해야겠는데? 이거 어설픈 게임이 아니었어. 모든 이펙트를 두 번씩 다 눌러봐야겠어요. 이거 대충 해서는 안 되겠는데? 이거 봐, 이거 봐. 와, 기름! 기름을 차 주전자에 넣을까요? 네, 넣읍시다. 성냥도 있고 기름도 있어요. 흙도 나중에 챙길 수 있을 거야. 흙 챙겨, 챙겨. 흙은 왜 있는 거지? 자, 일단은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 지금 차 주전자가 있고요. 차 주전자는 기름을 넣었어요. 그리고 성냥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불을 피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흙이 있어요. 흙이. 흙이 있다는 거는 불을 끌 수가 있다는 말 같은데, 흙을 부어서. 그리고 월간 잡지가 있죠. 월간 잡지. 월간 잡지는 태울 재료인가? 여기다 기름을 한번 부어볼까요? 너무 상상력이 충분 너무 많았던 것 같아. 일단 이 방에서 나가자. 기름을 문에 부을까요? 어? 왜? 아니요? 아, 문이 잠겨있나 보네. 건어 가격이 24,000원이에요? 비싸네요. 아이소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왜 문을 열고 나갈 생각을 안 하고 기름을 부을 생각을 하지? 뭐 일단은 예, 기름을 부어봅시다. 성냥으로 불을 붙였습니다. 문을 여는 새로운 방법입니다. 문에 기름을 붓고요. 성냥으로 불을 피워요. 그럼 문이 이렇게 열려요. 신기한 방법이네요. 일본에서는 이렇게 문을 열 때 불을 피워가지고 문을 여는 것 같아요. 기억 소녀. 제가 한자를 좀 잘 읽습니다. <laughs> 농담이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개구리네. 말을 걸어볼까요? 안녕? 아하. 개구리가 세이브 포인트네요. 내가 기억하기로는 이 게임 꽤 어렵던데. 그래요? 어려우면 나눠서 하면 돼요. 적당히 한 절반쯤 하다가요, 나눠서 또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세이브를 했고요. 1번에다가 세이브를 했습니다. 세이브를 했으니까 이제 마음 놓고 싸돌아다녀도 돼요. 아, 잠겨있어요? 안 열립니다. 잠겨있습니다도 아니고 안 열립니다. 안 열립니다. 알겠어요. 어? 뭐 올라온다. 자, 긴장합시다.
뭐야? 회색 그림자네? 도망쳐야 되나? 뭐야 저거? 이쪽으로 오고 있어. 도망쳐야 해. 저 뭐하는 거야? 저 뭐야 저거? 이쪽 도망치면 좋을 것 같은데? 통화에 숨자. 제가 이렇게 순발력이 좋습니다. 굉장하죠? 돌아갔나? 아직 안 돌아갔어요. 뭐야? 뭐야 방금 그거 뭐야? 빨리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안 들어가네? 말대로 되는 게임? 아, 이게 말대로 되는 게임이에요? 일단 인형을 더 인형 챙겨갈 수가 없네. 나 세이브를 다시 한번 더 합시다. 그레이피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세이브를 다시 한번 더 하고요. 1번에 다시 세이브를 했습니다. 와, 이 게임 쉽지가 않은 게임이네. 딱 보니까. 일단 순발력을 굉장히 요하는 게임이고요. 그리고 대충대충 해서는 안 될 게임이네. 와, 장난 아닌데? 자, 굉장히 주의를 해가지고 나이 또 게임 실력을 또 발휘할 때가 됐죠. 굉장히 고컨트롤. 단 하나라도 대충 흘겨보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저보다 두 번씩 눌러봐야 할 의무가 있어요. 선택이 아니야, 이거는. 두 번씩 다, 오! 회장님 방송 보다가 당신이 너무 보고 싶어서 왔어요. 저도 보고 싶었어요, 그레이피셔님. 그리웠습니다. <laughs> 아, 또 공포게임 보다가 또 뭐 하나 건져 가시려고. <laughs> 제가 의압비 사건 이후로 공포게임 놀랄 때는 이제 좀 감탄사를 좀 자제하려고요. 한번 잘못 뱉었다가 그게 지금 얼마를 뭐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는 게임이 장난 아니라니까? 저도 자주 칠복신의 그림이 그려진 종이를 베개 밑에 놓거나 해요. 아, 소대했을까? 뭐라노? 베개 밑에 뭐가 있다는 말인데? 아무것도 없잖아. 이 의복 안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뭐야. 긴 책상에 놓여있습니다. 요거 의심스럽다, 의심스럽다. 의심스럽다, 의심스럽다. 아무것도 없네요. TV를 켜놓고 나가야 되나? 켜놓고 나가봅시다. 세이브, 세이브. 두 번째도 세이브를 해놓을게요. 연명은 뭐지, 근데? 연세? 명은 생명인가? 말이 짧네요. 연세 이렇게 두 글자 쓰는 게 힘든가? 생명 이렇게 쓰는 게 힘든가 봐요. 계단 밑에는 아직 검은 그림자가 지키고 있습니다. 야, 그럼 여기서 이쪽 방이 열려있다는 건 이쪽 방에서 뭔가 트릭을 새로 발견해내란 소리죠? 바뀌었다, 바뀌었다. 지금이다! 눌러! 아니네.
요걸 바꾸고, 그리고 뭐가 있어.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 볼게요. 요 옆에 가면은 또, 그렇지, 나왔지, 나왔지? 여기 이 상태에서 뭐가 있어요, 지금? 저도 자주 칠복신의 그림이 그려진 종이를 베개 밑에 놓거나 해요. 이거 다음 밑에 뭐가 있는데? 야, 장난 아닌데, 이거? 다음 트릭을 제가 또 발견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장난 아니야, 게임. 공략이 쉽지가 않을 것 같아. 공략 방송을 보고, 뭐야, 이불을 아, 이것 봐, 이것 봐. 자, 떴죠, 떴죠. 이불을 옮기시겠습니까? 세이브를 하고 왔어요. 네. 봐봐, 봐봐. 칠복선이 그려진 부적, 열쇠가 떨어져 있습니다. 주울까요? 네. 아니요? 뭐 튀어나올 것 같은데? 네. 유키의 방의 열쇠를 얻었다. 밖에 이제 누가 지키고 있다. TV 켜고 나갈게요. 바로, 바로 세이브! 아무도 없네. 이번에다 덮어씌울게요. 요 위에 방을 얻었죠? 검은 그림자 아직 지키고 있을까? 아직 지키고 있대요, 검은 그림자가. 열쇠를 사용할까요? 네. 문의 열쇠를 얻었습니다. 문의 열쇠 사용했습니다. 어라? 이 방 본 적이 있어. 아까 그 검은 그림자가 나왔던 방이죠? 아직 지키고 있나? 없어졌네, 검은 그림자가. 야, 이거 봐. 검은 그림자 없어졌다는 말은 저쪽 방에 들어가서 뒤지고 있으면 검은 그림자 튀어나온다는 말이에요. 아마 그럴 거야. 세이브하고요, 일단. 세이브를 해놨기 때문에 이제 검은 그림자가 튀어나와도 내가 놀랄 일이 있어도 죽으면 로드하면 책이 떨어져 있습니다. 읽을까요? 네, 읽어봅시다. 책이 뭐라 적혀있는지. 거미줄 작가 아쿠타가와 류노스케. 어느 날 일입니다. 석가모니께서는 극락의 연못의 가장자리를 홀로 슬슬 걷고 계셨습니다. 연못 안에 피어있는 연꽃은 모두 옥처럼 새하얗고 그 정중 안에 있는 금색의 꽃술에서는 뭐라고 말할 수 없는 좋은 향기가 끊임없이 방에 흘러넘치고 있습니다. 사. 여기 뭐가 있나 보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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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에 흘러넘치고 있었습니다. 극락은 마침 아침이었던 모양입니다. 이윽고 석가모니께서는 그 연못의 가장자리에 멈춰 서셔서 수면을 덮고 있는 연잎 사이로 문득 수면 아래를 보셨습니다. 이 극락의 연못 아래는 지옥의 밑바닥이기에 수정과 같은 물을 투과해서 삼도의 강과 산의 경치가 마치 요지경을 들여다보는 것 같이 똑똑히 보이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 지옥 사가바 바닥에 뭐라고? 간다타라는 사내 하나가 다른 죄인과 함께 움찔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 간다타라는 사내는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남의 집에 불을 지르기도 한 나쁜 짓만 한 큰 도둑이었습니다만 단 한 가지 좋은 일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것은 언젠가 이 사내가 깊은 숲속을 지나가는데 작은 거미 한 마.
마리가 길 위를 기어가고 있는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래서 간다타는 바로 발을 들어 밟아 죽이려고 했습니다만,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작지만 생명이 있는 미물임에 틀림없지. 그 생명을 함부로 죽이는 건 아무래도 아니, 사람을 죽이고 집에 불을 지르는 사람이 거미를 보고서는 가엽다고 생각을 하는군요. 그럼 사람을 좀 가엽게 여기지 라는 생각에 끝내 그 거미를 죽이지 않고 살려보낸 일입니다. 석가모니께서는 지옥의 모습을 보시면서 이 간다타가 거미를 구해준 일이 생각나셨습니다. 그렇게 하여 그 정도로 좋은 일을 한 보답으로 가능하다면 이 사내를 지옥으로부터 거미를 구하면 지옥에서부터 구함당할 수 있습니다. 구해내야겠다고 생각하시게 되셨습니다. 다행히 옆을 보니 비치와 같은 색을 한 연꽃잎 위에 극락의 거미 한 마리가 고운 은색의 실을 걸고 있었습니다. 석가모니께서는 그 거미줄을 살짝 잡으셔서 옥처럼 하얀 연꽃 사이로 아득히 먼 아래에 있는 지옥의 바닥에 곧장 그것을 떨어뜨리셨습니다. 일장 외엔 찢겨져 있습니다. 어려운 글자가 잔뜩이야. 뭐야? 사가 바마 사바. 뭐야 이건? 사가 바마 사바. 사가바 마사바. 게임 대빵 어려워. 쓰레기통에 뭔가 들어있습니다. 꺼내볼까요? 네. 안에는 글자가 적힌 종이가 들어있습니다. 펼쳐서 읽어봅시다. 죽지 않는 음색. 한 장이 더 들어있습니다. 읽어볼까요? 네. 내 피아노는 그 누구도 칠 수 없다. 난 그 피아노를 정말 좋아한다. 그래서 나 말고는 칠 수 없다. 나만의 암호가 있으니까. 암호는 사가바마사. 사가바마 사바. 서랍이 있습니다. 안에 볼까요? 안 열립니다. 자물쇠가 걸려있습니다. 자물쇠는 어디 있을까? 이불을 드러내면 되나? 피아노에 관한 책들이 잔뜩 놓여있습니다. 어디 피아노가 있나 보네. 이거 두 번씩 다 눌러봐야 돼요. 왜냐면은 달라지거든요. 한 번 누르는 거랑 두 번 누르는 거랑 달라요. 이 게임은 장난이 아니라 가지고. 책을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빠바바바바바바바박 다 읽었다. 자, 제가 이렇게 빨리 읽습니다. 쓰레기통 한 번 더 볼게요. 꺼내서 한 번 더 볼게요. 펼쳐서 한 번 더 볼게요. 죽지 않는 음식이고요. 뭐야? 한 장 더 들어있고요. 내 피아노는 아무도 칠 수 없어요. 암호가 걸렸거든요. 저 이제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샅샅이 다 뒤졌죠, 이제? 서랍, 서랍. 아, 서랍이 아직 남아있구나. 서랍을 어떻게 열어야 되는데 아이템 한번 보자. 아, 밑에 아무것도 없어. 세이브를 하고 다시 옵시다. 어이, 무서워. 뭐 튀어나올 것 같아. 개구리 안녕. 세이브. 이번엔 세이브를 하고요. 어디 피아노가 지금, 방금 뭔 소리야? 아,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아, 내가 너무 예민한가 봐요.
이 게임 장난 아니다. 퀄리티가 남다른데? 안 열립니다. 오! 뭔 소리 들렸어? 세이브했어. 죽어도 괜찮아. 피아노 없어. 피아노 잠겼어. 오, 저 뭐 있어. 안 내려가. 나랑 똑같은 게 있어요, 저기 밑에. 컴퓨터다. 컴퓨터. 기동시킬까요? 네. 컴퓨터를 기동시키고 있습니다. 부팅 중이에요. 기동 완료. 패스워드를 입력해주세요. 패스워드는 뭐야? 사가 바마 사바 아니었어? 아, 도대체 동영상을 얼마나 넣어놨길래 패스워드까지 걸어놨어. 교과서 등의 책이 놓여있습니다. 책 속에 종이 조각이 하나 튀어나왔습니다. 이거 집는다. 주기표의 찢어지, 아, 주기표! 주기표! 왜 이걸 찢어놨을까? 뭐고? 영상이 한 40기가 되는 듯? 40기가요? 한 100기가 될 것 같은데요. 베릴륨, 마그네슘, 칼슘, 저거 몰라. 그레이피처님 컴퓨터죠? <laughs> 40기가라니. 그레이피처님 컴퓨터죠, 그건. 이건 왜 찢어놨어? 누가? 원소 주기표를 왜 찢어놨어? 잠깐, 여권과 클럽 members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에? 서랍. 책상에 형광펜으로 뭔가 적혀있습니다. 읽을까요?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이제 못 찾겠어. 자리를 바꾼다. 야오이 짱 옆에 앉을 수 없을까? 뭐야, 이건? 겐냐 오빠? 책상 밑에 종이 한 장이 놓여있습니다. 읽을까요? 네. 뭐고? 이니상요 고로시야 큐. 와, 장난 아니네, 이 게임. 난이도가, 남다른데. 이, 니, 상, 요, 고, 로, 시, 야, 큐. 이니상요 고로 시야 큐. 이것도 비번이네. 야요이짱, 야요이, 야요이, 이게 패스워드네. 야요이, 야요이, 8, 4, 야요이, 841. 오케이. 요 정도는 게임 경력이 있다 보니까는 너무 쉽죠. 8, 4, 1. 패스워드가 일치했습니다. 자, 동영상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컴퓨터 바탕화면에 파일이 하나 있습니다. 열어볼까요? 동영상 파일이겠지. 파일에는 텍스트가 나열되어 있어. 쓸데없네. 첫 번째 텍스트. 야요이 짱이 사진. 내 주머니 안. 클럽 members 카드. 장롱 맨 아래쪽 서랍. 도서실의 열쇠. 장롱 맨 위쪽 서랍. 이걸 왜 컴퓨터에 비밀번호 걸어놓고 이렇게 써놨지? 왜? 내 주머니 안. 주머니 안을 뒤져보자. 야요이, 뭐야? 이거 움직이네? 움직인다는 말은? 요걸 이렇게 가져가서 맨 위쪽 서랍을 올라가라는 소리예요. 기본 중에 기본이죠? 잠깐, 위쪽 어디라고 했지? 오른쪽인가 왼쪽인가? 장롱 맨, 위쪽 서랍. 그냥 맨 위쪽 서랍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가면 됩니다. 장롱 맨 위쪽 서랍에 뭔가가 들어있습니다. 열쇠 가져갈까요? 네. 도서실의 열쇠를 얻었다. 아래쪽 서랍. 뭐야? 아래쪽 서랍 안되나? 주기표에 찢어진 부분은 뭐지? 너구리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이거 뭐 어디다 쓰라고? 이거 어디다 쓰라고? 이제 된 것 같아요. 여기서는. 이것은 주기율표 바로 알아보시는군요. 너구리님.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세이브를 하고 진행하도록 합시다. 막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이제. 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 퀴즈가 너무, 하나의 퀴즈를 한 번에, 퀴즈가 하나에, 한 번에 하나씩 나와야 되는데 도대체 몇 개의 퀴즈가 겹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 도서실이군요. 들어갑시다. 아직 피아노권도 해결 못했고, 정신을 못 차리겠다. 정신을 못 차리겠어.
여기 중에서 원소주기율표랑 관련된 책이 있을 거예요. 근데 집에 이만큼, 여기 뭐 하는 거야? 학교야? 뭐 집이 이렇게 커? 도서실 열쇠가 있다는 건 도서실에 무슨 이벤트가 있다는 건데. 뭐야, 천두의 대모험 시리즈 책이 잔뜩 놓여있습니다. 여긴가 보다. 다른 데 다 책만 잔뜩 진열되어 있는데 저긴 천두의 머시기가 진열, 뭐야? 아, 또 퀴즈야, 또 퀴즈. 또 퀴즈, 또 퀴즈. 네모, 대각선, 동글, 세모. 끼워 넣는 건가? 네모, 대각선, 동글, 세모? 천두의 대모험 책을. 여기 뒤에 비밀문이 있나봐요. 끼워 넣는 건가? 뭘 끼워 넣으면 되지? 세이브, 세이브. 아, 이거 무서워서 뭘 진행을 못하겠다. 야요이짱의 사진이 보고 싶은데. 이쪽 서랍은 나중에 열어야 되는데 저거. 개구리가 더 무섭게 생긴 것 같은데요? 개구리도 좀 무섭게 생기긴 했어요. 아, 저 밑에 귀신이 있는데. 우리들이 너를 가둔 거야. 안 물어봤어. 뭐지? 반짝이는 게 하나 있어요. 열쇠가 있습니다. 가져갈까요? 네, 음악실에 열쇠를 얻었다. 저 위에 있는 게 음악실일 것 같아요. 빨리 가봅시다. 피아노를 쳐야 돼요. 세이브, 세이브. 방금 저기 개구리, 귀신 같은 게 하나 있었기 때문에 이제 아래쪽에다가 세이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파일에 세이브를 했고요. 아, 이거 게임이 아직까지 귀신이 한 번도 안 나왔어. 오, 음악실. 뭔데 여기 학교야? 피아노를 칠까요? 네, 영어로 이름을 맞는 순서대로 입력해주세요. 어? 비번, 비번. 아까 전에 사가, 바, 사바. 도레미파솔라시도. 사가, 바사바가 도레미파솔라시랑 관련이 있나? 사가, 바사바. 사가바. 딱 6글자가 맞는데. 사가바, 마사바. 사가바, 마사바. 사가바, 마사바. 요게 힌트고요. 요걸로 영어로 힌트를 쓰래요. 사. S인가?
사, 가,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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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사가, 바, B. 사가, 바, 마, M. 마, 사, 바. 아, 틀렸네. 대문자로 써야 되나? 사, 가, 바, 마, 사, 바. 틀렸네. 사가바 마사바가 뭔 뜻이지? 음이름이랑 분명히 관련돼 있는 것 같은데. 이 도레미파솔라시도랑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 옛날에 피아노를 다 배웠는데 까먹었네요. 사, 가, 바, 마사바? 사가바, 마사바. 그럴까요? 하긴 뭐 여기 피아노만 있는 게 아니니까 다른 것도 여러 개 있으니까요. 뭐야, 종이 한 장 꺼, 뭐야? 이씨. 나 뭐 했냐? <laughs> 자, 사가바 마사바. 사, 대문자네요. 사, 가, 바, 마, 사, 바. 게임이 어렵긴 한데 완전 못 풀기는 안 해놨네. 사, 양경 어서와요. 사, 가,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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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사, 가, 바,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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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바, M, 마사바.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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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사. 맞았어. 사, 바. F. 다 맞았는데, 사, 가, 바. 가랑 바가 틀렸네요. L이랑 F만 틀렸네. 그리고 사, 가, 바, 마, 사, 바. 사랑 마는 맞았어. 두 개는 맞췄어요, 그래도. 뭐야? 귀신 나온다. 뛰어! 도망가. 뭐야, 아이씨. 도망치는 건 줄 알았는데 도망치는 거 아니었어요. 괜히 긴장했네. 안 움직여. 저기요? 저 좀 움직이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저기요?
잠시만요. 저희 사람이 옆에서 말을 하는데 좀 들어주세요. 언제까지 세워놓을 거야? 여보세요? 잠시만요. 저 볼일 좀 보러 가면 안 될까요? 네, 너구리님 볼일 보고 오세요. 레포트! 아, 축하드립니다. 레포트 잘 쓰고 오세요. 코쟁이TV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좋겠다. 나도 레포트 쓰고 싶은데. <laughs> 아, 피아노 연주가 좀 길어요. 그래, 내가 아니면 누가 들어주겠냐. 들어줍시다. 아, 끝났나? 유키의 언니? 언니! 사라졌어요. 유키 언니가 사라졌습니다. 아, 세이브 참 마음대로 안 되지? 듣기 평가할 수도, 듣기 평가도 별로 하고 싶지 않네요. <laughs> 아, 저는 듣기 평가를 아예 안 좋은 기억이 많아가지고 일단 세이브를 합시다. 아, 나는 왜 듣기 평가를 하면은 분명히 다 들렸는데 이상하게 내가 찍는 거 답이 아니더라고. 안 들렸으면 억울하지라도 않지. 분명히 이렇게 들렸는데 안 돼. 아, 뭐야. 저 옆에 얼굴! 눈, 눈가리, 눈가리! 새끼 이거. 눈이 이쪽으로 바라보세요. 저 눈 찔러야 돼, 저거. 건방진 눈가리 일로와. 뭘 봐? 책상에 열쇠를 얻었습니다. 뭘 봐, 이 새끼야, 건방지게.